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네틱스 종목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그네틱스 종목이 지금 고가로는 네, 이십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음, 상승했었죠. 현재는 십이 점 삼이 퍼센트 윗꼬리 좀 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선은 차트를 좀 살짝 볼까요? 어, 상장을 했죠. 이천십구 년에 상장을 한 다음에 지금 추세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 하방 추세죠. 이때 당시에 아, double top이었구나. Double top 주고서 빠진 거죠. 그러다가 여기서 올라왔는데 맞은 거죠. 저항대에서 맞았다가 다시금 예, 빠진 다음에 올라왔는데 조정 준 다음에 음봉 주고서 다시 올라와 준 거. 근데 이게 추세로 봤을 때는 뭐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를 안 했죠. 이, 이 자리를. 이 약간 돌파를 한 자리가 아니라 여기가 포지션 자체가요, 이렇게 좀 횡보성의 자리가 있어요. 그렇죠? 무슨 이, 이야기냐면은 이렇게 박스권의 움직임이라는 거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다가 이제 이 박스권에서 빠졌다가 반등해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가 변동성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예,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가 준 거고. 약간 횡보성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종목 자체가 약간 윗꼬리를 많이 주네요. 현재 거래대금은 네, 육백억 정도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급의 형태를 한번 볼까요? 수급은 외국인들이 계속 던졌죠. 근데 계속 던진다. 던지고 던지고. 기관계가 여기서 올린 거죠. 기관계가 최근에 예, 삼 일 연속 좀 올렸어요. 올렸다가 그 다음에 빠진 거지. 그러다 다시금 외국인들이 여기서 매수했죠. 매수했다가 어 뭐 다시 매수 들어오고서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들어온 거죠. 약간 그 이게 보니까 수급이 여기도 뭐 개인들도 예, 매도 때렸다가 다 매수했다가 현재 자리가 그냥 박스권에서의 그 혼조세의 모양새가 있네요. 그쵸? 이게 뭐 특별하게 누가 주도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뭐 외국인과 기관계 물량은 들어오고 있으니까 뭐 물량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외국인과 물량 들어갔으니까. 여기가 지금 잠깐만 이렇게 볼까요? 물량이 어떻게 된 거지? 브이알로 볼까요? 브이알? 브이알로 보게 되면은 올라왔다가 다시 빠졌어. 빠졌다가 이게 약간은 잘 안 보일 수가 있긴 하겠다. 좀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가 지금 올라왔다 물량이 쫙 빠지죠. 그러다 다시금 올라오긴 하지. 다시금 좀 올라오려고 하긴 하네. 어, 그래도 계속 뭐 움직이긴 하네요. 그쵸? 그리고 현재 자리가 볼린저 밴드 상단이죠. 예. 올라갔다가 걸린 다음에 이십일선도 터치를 안 한대요. 볼린저 밴드 중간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바로 올라가 줍니다. 좀 뭔가 어, 좀 강하게 움직이는 것 같긴 한, 하는데요. 살아서 움직이는 거 있다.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앞에 좀 걸리는 자리니까, 그쵸? 맞고서 저항돼서 좀 걸리는 자리니까 그래도 뭐 상승 추세는 유지하고 있네요. 특별하게 뭐 오일선이 뭐 이십일선을 깬 것도 아니고요, 그쵸? 뭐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 거기다가 뭐 지금 장중 데이터긴 한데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계 물량 들어온 거 있고. 근데 지금 아까 보니까는 아 이게 그냥 혼조세더라고요. 예, 특별하게 아, 어, 방금 말씀드렸죠. 그 누군가가 이렇게 주도하고 있는 모양새는 아니고요. 재무를 좀 살펴볼까요? 시그네틱스. 시그네틱스의 재무 투자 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어, 부채 비율은 거의 없네. 부채가. 이자 보상 비율은 최근에 좋지는 않았죠. 삼 분기까지 안 좋았다가. 야, 삼 분기까지 안 좋았었네. 안 좋아졌다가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뭐 사 분기 때 좋아졌나? 잠깐만, 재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공시 나온 것 좀 볼까요? 나오긴 해, 나왔죠. 근데 이게 저걸 건데? 적자 전환. 어, 근데 당해 사업연도가 어, 적자 전환됐어. 영업이익. 근데 이게 직접 그게 안 나왔죠? 직, 이전 분기 대비는 안 나왔어. 그래도 뭐 자산이 네, 천오백삼십삼억 원이지. 부채. 자본이 많지. 자본금. 여하튼 뭐 전년 대비로는 안 좋아지긴 했습니다. 음. 근데 전기 대비로가 좀 봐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게 전기 대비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치, 이게 안 나와. 전기 대비로 안 나오는 거야. 왜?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로만 나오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평가 종목인가? 음, 피비알이 영 점 팔이긴 하네. 어, 저평가가 있긴 하네. 반도체 패키징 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이는 반도체 제조 과정 중 후공정에 속하는 산업이다. 패킹, 패키징 쪽. 지분 쪽 볼게요. 지분 쪽은 뭐 특별한 건 없죠. 매도는. 삼십오 퍼센트 갖고 있네. 네. 삼십오 퍼센트면 한 육십 퍼센트 같긴 하겠다. 그치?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고 테라닉스가 있고. 뭐 지분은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뉴스로 볼까? 뉴스? 최신 뉴스. 시그네틱스. 시그네틱스 주가 강세, 반도체 패키징 사업 부각이 되면서 올라갔다고? 근데 어... 어드밴스드 에스아이피 모듈 제품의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양산 인프라 및 인프라를 확보 및 고부가치 프리미엄 반도체 패키지 리콘 flip chip 양산 인프라를 확보했다. 근데 이거는 그냥 큰 의미가 없고 이 내용 자체가 그쵸.
뭐 시스템 반도체 이야기 나오고, 그쵸? 이런 패키징 쪽이라서. 근데 지금은 그냥 수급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수급 관점으로, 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뭐 차트 패턴의 관점? 좀 많이 하락해서 저평가된 자리에서 좀 올라왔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왔다가 지금 저항대에서 걸려가지고 박스로 움직인다? 그리고 물량은 들어오고 있어서, 그쵸? 현재로서는 뭐 그래도 나름대로 횡보하면서 flag 패턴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나쁜 건 없는데, 그리고 오늘은 그냥 여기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렇게 상승을 해준 거잖아, 그치? 네, 그쵸? 이렇게 이 상승 과정에서 올라갔다가 N자 파동 주고서 올라간 다음에 바꿔서 이렇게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죠. 예, 그런 가운데서 그냥 오늘은 네, 반등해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수급에 의한 물량에 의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것은 그게 없네, 그죠? 그 분기가 없어서 수익성을 한번 볼까요? 다 마이너스죠. 음, 저걸 안 봤죠? 아까 보다가 말았던 것이. 그래도 뭐 자본금, 아, 자본금이 아니라 이 잉여금, 근데 이 잉여금도 약간 빠지긴 하는데, 예, 지금 수익성이 계속 안 좋긴 안 좋은가 봐요. 공매도 현황도 한번 볼게요. 근데 공매도는 없고, 그치? 공매도가 없다 보니까 이게 물량으로 움직이네요. 그치? 물, 공매도가 없으니까 잔고 물량으로 움직이네요. 물량으로. 그치? 이, 이 물량 자체로 움직인다. 그리고 뭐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예, 상승하고 있는 모양새. 예, 그렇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뭐 flag 관점으로 좀 보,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물량만 또 잘 모은다면 또 추가적인 상승도 가겠, 가겠죠. 근데 어떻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지 그걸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flag 관점 보세요. 예. 그래도 뭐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이런 종목은 뭐 특별하게 그게 없잖아요. 뭐가 없냐면은 주도 세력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예.
그런 물량이라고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런 종목은 가능하다면 이 전저가를 높여가야죠. 예. 왜냐면 어차피 물량이 들어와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도 뭐 거래량이 들어오긴 했네요. 그쵸? 예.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올라갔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전저가를 깨지 않는 관점에서, 예, 그런 관점에서 좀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물량으로만 움직이는 거니까. 네, 그러면 여기까지 볼까요? 네, 좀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네, 멤버십 가입, 네, 유튜브에 오셔가지고 멤버십 가입 좀 해주시고, 네, 그리고 열혈가치로도 오세요. 이쪽 돈 버는 가치 투자로. 네, 여기까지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